맛있지? 여러분, 곤줄박이입니다. 이 새는 사람에 대한 경계심이 별로 없어요. 그래서 뭐 국립수목원이라던가 사람들이 많이 다니는 그런 수목원에는 어, 좀 사람들하고 친숙한 이런 새들이 있거든요. 네, 얘들이 지금 제가 오메기떡인데 땅콩 뭐 이런 종류, 해바라기씨 이런 것들이 잔뜩 들어있으니까 네, 보고 찾아오네요. 아까부터 저를 따라다니더라고, 뭘 달라고. <laughs> 그래서 주머니에 이게 있는 게 생각이 나서 네. 새가 살포시 이렇게 손에 내려앉는 느낌. 약간 묵직하면서 <laughs> 정말 기분이 좋아요. 왔어? <laughs> 제 손가락을 꽉 잡는데요. 이렇게 새가 위에 앉아있다가 열심히 먹고 난 다음에 또 내려오겠죠? 음, 여기 까딱까딱 뭘 먹고 있는 거 보이시죠? 제가 지금 떡을 잡고 있어서 확대를 못 하겠네요. 이렇게 아이들 이런 새 피딩 너무 좋아하잖아요. 숲에 오시면 해바라기씨, 땅콩, 아몬드 이런 거 갖고 오시면 좋아요. 이렇게 새 피딩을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. 맛있어? <laughs> 야, 열심히 따라다닌 보람이 있었다, 그치? 아까부터 제 주위를 왔다 갔다 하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아, 먹을 거 달라고. 음, 다른 새도 왔습니다. 맛집으로 소문이 났니? 이리 와. 쇠박새도 많이 오거든요. 박새랑 얼른 먹고 내려오려고 바쁩니다, 아주. 음, 여유로우셔. 이제 오, 않고 먹는데요. <laughs> 쟤도 이제 경계를 풀고 한 번쯤 와볼만 한데. 이렇게 가운데로 딱 잡으시면 좋아요. 새가 앉을 자리를 마련해 줘야 되니까. <laughs> 쟤는 경계를 못 푸네요. 오, 어, 미안 미안. 줄게. 음, 움직였어? 내가?
네. <laughs> 그래서 자연과 좀 가까워지시고 싶으신 분들은 네, 이렇게 지금 이제 하시면 좋은 게 아직은 애벌레들이 나올 시기가 아니에요. 그래서 얘네들이 먹을 게 많이 부족하거든요. 그래서 그럴 때 새피딩 좀 해주시고, 평소에 이제 먹잇감이 많이 나오는 봄철이나 이럴 때는 굳이 안 하셔도, 왜냐하면 걔들도 야생성을 지켜야 되잖아요. 굳이 사람들이 해주는 이런 먹이에만 익숙해지면 또 안 되니까, 네, 요런 시기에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아우, 손을 완전 꽉 잡네요, 얘는. <laughs> 어떤 애들은 살포시 이렇게 앉는 경우도 있는데 얘는 손가락을 꽉 잡아요. <laughs> 약간 손가락이 아플 정도로 잡는데요, 얘는. 음, 새들이 이제 여러 마리가 지금 노리고 있습니다. 한 마리, 두 마리, 세 마리가 와 있는데요. 용기 있는 자가 먹이를 먹는단다, 얘들아. 왔어, 왔어. 아이고, 겁이 나, 실컷. 아유, 겁이 많아요. 왔는데 제가 잠깐 움직이니까 그냥 확 돌아가네요. 세 마리, 네 마리가 있습니다, 지금 여기에. 일단 놔줘볼까요? 그러면 쟤네들이 먹기가 더 쉬울라나? 자! <laughs> 귀여워. <laughs>